하나님 말씀 창세기 삼십일 장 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약대들에게 태우고 그 얻은 바 모든 짐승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얻은 짐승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아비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때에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 아비의 드라빔을 도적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고하지 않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가 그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삼 일 만에 야곱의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 형제를 거느리고 칠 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미쳤더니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가라사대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 말하지 말라 하셨더라. 라본이, 라반이 야곱을 쫓아 미치니 야곱이 산에 장막을 쳤는지라. 라반이 그 형제로 더불어 길르앗산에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 가만히 내 딸들을 칼로 잡은 자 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고하지 아니하였으며 나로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느냐. 네 소위가 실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내가 네 아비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려는 것은 가하려니와 가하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적질하였느냐. 야곱이 라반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내가 말하기를 외삼촌이 외삼촌의 딸들을 내게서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여 두려워하였음이니이다. 외삼촌의 신은 네게서 찾든지 그는 살지 못할 것이요 우리 형제들 앞에서 무엇이든지 외삼촌의 것이 발견되거든 외삼촌에게로 취하소서 하니 야곱은 라헬이 그것을 도적질한 줄을 알지 못함이었더라. 라반이 야곱의 장막에 들어가고 레아의 장막에 들어가고 두 여종의 장막에 들어갔으나 찾지 못하고 레아의 장막에서 나와 라헬의 장막에 들어가매 라헬이 그 드라빔을 가져 약대 안장 아래에 넣고 그 위에 앉은지라. 라반이 그 장막에서 찾다가 얻지 못하매 라헬이 그 아비에게 이르되 마침 경수가 나므로 일어나서 영접할 수 없사오니 내 주는 노하지 마소서 하니라.
라반이 그 드라빔을 두루 찾다가 얻지 못한지라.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할새 야곱이 라반에게 대척하여 가로되 나의 허물이 무엇이니이까? 무슨 죄가 있기에 외삼촌께서 나를 불같이 급히 쫓나이까? 외삼촌께서 내 물건을 다 뒤져보셨으니 외삼촌의 가장집물 중에 무엇을 찾았나이까? 여기 나의 형제와 외삼촌의 형제 앞에 그것을 두고 우리 두 사이에 판단하게 하소서. 내가 이 이십 년의 외, 외삼촌과 함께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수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낮에 도적을 맞았든지 밤에 도적을 맞았든지 내가 외삼촌에게 물어내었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를 무릅쓰고 밤에는 추위를 당하며 눈붙일 겨를도 없이 지내었나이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거한 이 이십 년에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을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값을 열 번이나 변역하셨으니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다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공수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 많은 하나님이 나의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감찰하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멘. 상당히 긴 본문이죠. 지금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자기의 아버지가 살고 있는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는 그 과정이 상당히 지금 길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이 본문을 과연 이렇게 길게 이렇게 기록할 필요가 있느냐, 말씀하실 필요가 있느냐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이 내용 속에 인간들의 지혜가 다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곱이 이제 그가 얻은 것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라반의 어떤 안색이 변한 것을 안 상태에서 이제 모두 끌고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지금 떠나는 중에 이 라헬이 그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적질합니다.
드라빔은 어떤 용도로 쓰이느냐라고 하면 그 집을 지키는 신이에요. 이게 히브리어 성경에 보면 복수로 되어 있거든요. 크기가 크지 않아요. 그 낙타 안장 위에 앉아서 그 라헬이 앉았을 때 숨길 수 있는 크기 정도니까 뭐 요만하다라고도 할 수도 있고 뭐 암컷 수컷이 될 수도 있겠죠. 뭐 축복을 받는 그런 용도라고 볼 수 있지만 뭐 나무로도 만들고 뭐 은으로도 만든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이 드라빔은 이 가정에 축복을 주는 겁니다. 참으로 이 우리가 보기에는 낯설죠. 여호와 하나님을 지금 믿고 있는 그들이 드라빔을 훔쳐간다. 라헬이 드라빔을 훔쳐간다. 상당히 이게 우리가 볼 때는 납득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께서 큰 긍휼을 베풀으셨다라는 거예요. 자, 이것을 도적질하여서 이제 도망을 갑니다. 몰래 도망을 가고 뒤에 내용을 보면 마치 도적이 딸들을 칼로 이렇게 강제로 잡아서 끌고 가는 듯이 훔쳐간다라는 그런 표현을 라반이 하고 있거든요. 그런 식으로 이제 도망을 갔고 이 소식을 이 라반이 듣고 추적대를 이제 만들어서 따라가는 중입니다. 그런 중에 이제 거기 가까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밤에 꿈으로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 말하지 말라. 선악간 말하지 말라라. 이 말씀의 의미는 지금 라반이 야곱을 추적하는 이유는 자기가 보기에 악하기 때문에 추적하는 겁니다. 그 악한 자는 징벌을 해야 되죠. 심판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꿈에 라반에게 너는 선악간 말하지 말라. 말하지 말라는 것은 그냥 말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말을 한다는 것은 판단을 한다는 거거든요. 심판을 한다는 겁니다. 야곱에 대해서 옳고 그름에 대해서 너는 심판하지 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이제 라반이 야곱을 만나서 너가 나한테 진작 이야기했으면 내가 잔치를 벌려가지고 너, 너를 아주 기쁘게 환송식을 열어서 보내줄 건데 왜 그렇게 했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쭉 이야기하면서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지만 나는 그렇게 하지 않는다. 너희 아버, 너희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나에게 꿈으로 말씀하셨다. 이 라반 이야기 들어보면 정신병자 같습니다. 정신병자에서 이야기를 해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는 이 꿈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할 수는 없습니다. 거역할 수는 없지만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라고 할 때는 나름대로 자신이 선하다는 것을, 옳다라는 것을 지금 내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너를 선악간에는 판단하지 않겠지만, 그 다음 하는 이야기가 내 신을 도적질하였느냐라고 지금 추궁하고 있습니다. 내 신을 추궁, 도적질한 것에 대해서는 내가 선악간을 판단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자 야곱이 당당하게 말을 하죠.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시되 만일 누가 당신의 드라빔을 훔친 자가 있다면 그를 죽여라 이야기합니다. 야곱은 지금 라헬이 드라빔을 훔친 걸 몰라, 모릅니다. 라헬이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죠. 야곱은 라헬이 자신을 속였다라고 꿈에도 생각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라반이 이 샅샅이 뒤집니다. 이 성경에 보면 손으로 다, 왜냐 워낙 작으니까 구석구석을 다 뒤지면서 그곳을 이렇게 찾아내는 거죠. 드라빔을 찾아내는 거예요. 그런데 못 찾았어요. 마지막에 이제 라헬 장막에 들어가는데 라헬이 낙타 위에 앉아서 낙타 아래에 집어넣어 가지고 숨겨놓고 자기가 그 위에 앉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 경수가 나니까 어, 어, 일어나서 아버지를 영접하지 못하는 걸 용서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얻지 못했어요. 라헬이 라반을 속였죠. 그리고 야곱도 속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태가 역전이 됩니다. 그러자 이제 야곱이 노하여 라반을 책망합니다. 이렇게 책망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하면 믿는 구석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꿈에 나타나서 선악간에 야곱에 대해서 말하지 말라 하셨으니까 거기에 등, 그 말씀을 등에 업고, 그리고 자신이 지금 라반이 보기에 선합니다. 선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라반이 어떤 것에 대해서도 자기를 책잡을 것이 없어요. 그러니 당당하다는 겁니다. 당당하니까 이제 삼촌 라반에 대해서 자신이 지금까지 어떻게 열심을 내어서 당신에게 충성봉사했고 당신의 재산을 부루어 주었는가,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열심히 했을 때 당신은 나를 열 번으로 열 번이나 속였지 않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속였기 때문에 나는 빈손이어야 하는데 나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지금 나를 이렇게 부하게 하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론을 이렇게 맵니다. 오늘 우리가 맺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십이 절에 보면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셨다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공수로 돌려보내셨으리이다. 많은 하나님이 나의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감찰하시고 어젯밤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하나님께서 나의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다 돌아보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응당한 대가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젯밤에 삼촌에게 나타나서 책망했다. 이 책망이라는 말은 심판했다라는 거예요. 삼촌이 틀렸다라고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려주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 꼭 욥기를 보는 것 같아요. 인간들의 자기의 행위를 근거로 해서 지혜로움을 마음껏 뽐내고 있습니다. 자신이 선악을 분별하여서 선악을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라반도 마찬가지고 야곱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판단하지 말라고 했죠. 라반이 그 얘기를 안 듣습니다. 안 듣는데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해버리죠. 선악간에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라반에게 없다는 겁니다. 자, 일 차적으로 라반은 날아가고요. 이 차적으로 야곱은 어떠냐? 야곱은 자기가 선하다는 겁니다. 악하지 않다는 거예요. 과연 악하지 않은가요? 야곱은 지금 뭘 모르고 있어요? 라헬이 드라빔을 훔친 것을 모르고 있죠. 자기가 속임을 당했잖아요. 이 세상 자체가 속이는 세상입니다. 속이는 세상에서 자신이 선하다 라는 말은 통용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 너희 아비는 마귀라고 하면서 마귀는 거짓말쟁이라고 이야기하죠. 그 거짓말쟁이들이 사는 세상이죠. 그 세계는 다 속이는 세상이에요. 속이고 속는 세상에서 나름대로 자신들이 선악을 분별한다, 선악을 나눈다. 우린 반푼어치도 없는 이야기죠. 그러나 선악과를 먹은 인간들은 항상 선악을 나누어서 자신이 판단하는 자리에 오릅니다. 주의 자리에 오르죠. 예수님 당시에 유대인들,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기억하고 있죠. 그러면 이 야곱의 이 행동을 보면서 이들은 비웃을 수 있어요. 물론 조상이니까 비웃을 수는 없겠죠. 우리는 야곱처럼 이 속이는 라헬과 같은 드라빔을 숨긴 그러한 어떤 것들은 우리는 없다라는 겁니다. 달리 말하면 속임 당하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율법을 알고 있고 율법대로 살고 있기 때문에. 자기들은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뜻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들은 결코 속이는 자가 아니고 자신들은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판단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취하는 것은 언제나 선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버립니다.
놀라운 일이죠. 야곱은 자신이 알지 못해서 선하다라는 주장을 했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자들은 자신이 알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말씀대로 살기 때문에 그렇죠. 자신들은 거짓에 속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거짓말하는 자냐? 바로 예수님이 거짓말하는 자입니다. 십자가의 영을 받지 못한 자들은 항상 자신을 이렇게 맹신합니다. 맹신합니다. 야곱처럼 당당해요. 뭐라고 하는가 하면 나는 십자가를 믿기 때문에 구원을 얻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의롭습니다. 나는 주님을 위해 봉사하고 희생했기 때문에 주님이 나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지사충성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만들어 주실 겁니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바로 무엇을 모르는 자냐? 자신이 죄인임을 모른다는 거예요. 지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희생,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전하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인간들은 자신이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언제나 선을 택해야 돼요. 그래야만 영생을 얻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보면서 교훈을 얻으려고 하는 겁니다. 성경 하나 한 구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저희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성도는 누구 안에 있는가 하면요, 잘 읽어보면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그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분 안에 있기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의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의가 된 자는 항상 죄를 알지도 못하신 자로 우리를 대신하여 죄를 삼으신 내용을 증거해야 돼요. 그것을 위해서 주님께서 우리를, 성도를 만드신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정확하게 알기에 나는 의롭고 선하고, 확실하게 믿기에 나는 판단자의 자리에 앉기에 충분하다라고 주장하는 우리의 모습을 말씀을 통하여 지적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죄인이 아니신데 육신을 입고 오셔서 죄의 모양으로 죽으신 그분을 증거케 하기 위해서 그 안에서 우리들을 의롭게 하신 그 주님만을 증거하는 주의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